있잖아.
모를 수도 있지. 구박하지 마.
선생님, 전화번호도 알려주세요.
응. 전화번호 또 왜? 하트 보내게? <laughs> 아, 새끼. 아, 나 정말. 아, 나 쉬운 남자 아닌데. 전화번호 따인 거야, 지금? 나 쉬운 남자 아니야.
연락드릴게요.
왜? 왜? 무서워, 하지 마. 아, 그런 거야? 자, 여기 보자. 카메라 돌고 있어. 플룸 구조론. 아, 시험에 계속 출제되고 있어. 얘들아, 가슴이 웅장해진다. 출제율. 현재까지 출제율 100%. <laughs> 야, 좀 놀래려면 좀 확 놀래버리지. 방송 찍고 있다. 다시 하자. 다시 온 거야, 지금. <laughs> 너무 그럼 짠 거 같잖아. 자, 이번 시간엔 플룸 구조론 얘기할 차례인데, 아니지. 자, 이번 주제는 플룸 구조론이야. 플룸 구조론 현재까지 출제율 100%. 가슴이 웅장해지지. 왜 이게 이렇게 주목받는 이론이 됐느냐, 개념이 됐느냐? 지난 교과까지는 교재에 없었어. 지구가 1에 없고 2에 있었다. 이것도 아니야. G3에도 없었어. 아, 3 원래 없어. 뭘. 없었어. 수능 개념에는 포함되지 않았던 새로운 개념이야. 근데 왜 플룸 구조론이 현행 교과에서 이렇게 각광받고 주목받고 있느냐? 아, 그럼 누가 얼마 전에 몇 년 전에 알아낸 거네, 그지? 그건 아니야. 이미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는데 수능에만 반영이 안 됐었을 뿐이야. 아, 과학고등학교, 영재학교, 과고나 영재학교 학생들은 커리큘럼에서 배웠어, 이걸. 고급 지구과학에 들어갈 때 내용이었는데 수능에는 처음 들어갔단 말이야. 그럼 왜 우리가 이 플룸 구조론을 배워야 하느냐? 이 골자는 그거지. 판 구조론만 가지고 설명할 수 없는 게 있어. 우리가 아직은 배울 때가 안 됐지만 저 맨 뒤, 니들이 이제 학수고대하고 있는 우주론이지, 우주론. 거기에서 그토록 완벽하다라고 알려졌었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주목했던, 믿고 의심의 여지가 없었던 대폭발 우주론이 있지. 빅뱅 우주론. 그 빅뱅 우주론도 세 가지 한계점이 있었단 말이야. 한계점이 드러났다. 한계점이 드러났어.
그래서 나중에 배워. 지평선 문제, 평탄성 문제, 그리고 자기 홀극의 문제. 그것처럼 지금 우리가 이제 맨 앞에 부분 고체지구를 배우고 있는 거니까 판구조론이잖아. 그렇게 사람들한테 이것도 역시 완벽한 이론이었다고 지질학의 꽃이라고 불렸을 만큼 정말 완벽했다라고 했던 판구조론마저도 나중에 한계점을 드러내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지. 왜 그러냐면 아까 잠깐 그렸던 그림을 또 한번 그릴 거라고 했는데 이게 어딘지는 니들이 이제 알고 있어. 이게 어딘지는 좀 전에 그렸던 그림과 똑같은 그림이니까 어딘지 이제 대답해봐. 이거 어디야? 여기가 대한민국. 여기가 어디야? The most fuckable country in the world. 여기는 페루, 칠레고 안데스 산맥. 여기 무슨 경계? 수렴 경계, 섭입 경계. 무슨 경계? 동태평양 해령이니까 발산 경계. 여기는 일본 해구, 일본. 됐지? 우리나라 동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여기 있는 판이 태평양 판이에요. 태평양 판은 누구나 알고 있듯이 해양판이야. 여기 있는 판이 나스카판. 나즈카판. 마찬가지야. 같은 건데, 아니 꼭 교과과정 바뀔 때마다 꼭 바뀔 때마다 할 거 없으면 이름을 자꾸 바꿔. 명칭을. 바꾸는 게 아니라 영어식으로 주로 바꿔. 영어식으로. 그 니들이 지금 배우는 거지. 아밀라제가 아니라 amylase, 카탈라제가 아니라 catalase 이렇게 배우잖아. 그치? 메탄이 아니고 methane. 그지? 영어식으로 바꾸고 있어. 별짓을 다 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렇다고 메탄 그런다고 틀린 거 아니야. 나즈카판이라고 이미 기출문제에 있어. 수능에 나왔어. 근데 현행 교과 책들에서 보다 나스카판. 쿠로시오 해류라고 들어봤지? 우리나라에 영향 주는 해류 중에 가장 유명한 해류잖아. 그치? 쿠로시오 해류. 한때 그게 구로시오 해류라고 써졌다가 바뀌었다가 다시 쿠로시오 돌아왔어. 별 지랄을 다 해요. 하지만 우리 뭐 그런 거 신경 쓸 필요 없어. 나스카, 나즈카 다 맞는 말이야. 여기가 남아메리카판. 여기가 유라시아판. 당연히 대륙판이지. 당연히 대륙판이지.
맨틀 대류 상승부 올라와서 저쪽에 냉각된 해양판이 섭입을 해. 여기도 맨틀 대류 상승부, 여기는 하강부. 됐지? <clears throat> 그러면 우리가 좀 전까지 배웠던 발산경계, 수렴경계, 보존경계 이런 판 경계에서 지각변동 활발하잖아, 그치? 천발지진은 생기지 않는 곳이 없었지. 수렴경계 중에 섭입경계는 심발지진까지 생기고 충돌경계는 중발지진까지. 그리고 화산활동은 보존경계 없고 충돌경계 없다고 배웠단 말이야. 지각변동이라 하면 지진과 화산활동을 지각변동이라고 한다고 보면 돼. 그럼 우리가 배웠던 그 판의 경계, 발산경계, 수렴경계에서 지각변동이 활발하다는 얘기는 이제 두 번 다시 얘기할 필요 없을 정도로 익히 알려진 사실인데, 이상하게 판의 경계가 아닌 판의 중앙부에서 지각변동이 생기는 곳이 심심치 않게 발견된다는 얘기지. 여기를 보자. 여기가 태평양 판이지. 여기서 지각변동 생겨도 되니 안 되니? 안 된단 말이야. 근데 생겨. 왜냐? 여기에 아주 지구 깊숙한 곳에 막 맨틀 저 깊숙한 300, 400km 되는 그 이런 깊이에 역시 방사성 원소가 붕괴할 때 내는 열 에너지 때문에 암석이 녹아있는 마그마 덩어리가 존재한다고. 이 마그마들이, 마그마가 뭐라고 그랬니? 용암과 용암가스의 혼합물이라고 그랬으니까 가스의 압력으로 팍팍 분출하는 화산활동 일으키잖아, 그치? 근데 화산활동 일으켰어. 해저 화산활동이지. 해저 화산 폭발. 또 빵! 빵! 이렇게 끝나게 되면 섬이 있는 줄 몰라. 그냥 해저 화산이야. 그런데 이게 화산활동이 심하게 일어나게 되면 불쑥 뭐가 생겼니? 섬이 생겼지. 없던 섬이 생겼어. 판의 중앙부에서. 판의 경계도 아닌 중앙부에서. 이상한 일이야. 판 구조를 가지고 설명이 안 됐던 거야. 근데 니들이 알고 있는 대로 이 해양판이 이렇게 해령에서부터 해구나 해령에서 먼 쪽으로, 대서양은 해령이 해구가 발달하지 않는다고 그랬으니까 대서양형 해저지형은 해구 없다고 봐. 그냥 그렇게 조그만 해구인 푸에르토리코 해구는 무시한다고. 태평양에는 발산경계, 수렴경계 많이 존재하니까 종합 선물 세트잖아, 판의 경계. 해양판이 이렇게 이동하면서 해령에서 만들어진 해양판이 이렇게 이동한단 말이야. 따라서 이 섬이 이쪽 이동해. 또 섬이 이리 가. 근데 여기는 열점, 얘가 열점이야. 얘가 말 그대로 열점이야. 자, 드디어 나왔다. 드디어. 열곡, 열곡대 열자는 갈라질 열. 호상열도의 열자는 늘어서다, 줄서다 열. 얘 뭐야? 얘는 말 그대로 뜨거울 열자야. Hot spot.
드디어 뜨거울 열저가 나왔어 이제. 근데 열곡, 열곡대하고 호상열도하고 열점의 공통점은 다 뜨거워. 그치? 근데 뜨거울 열점 얘만 쓰고 있다고. 이 열점은 자 써놓자. 이 자리에 고정이야. 절대로 움직이지 않아. 단 마그마를 다 쏟아내게 되면 없어지긴 하겠지. 그 열점은 있다가도 없어지고 없다가도 생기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 실제로 우리나라 제주도 있지. 제주도도 열점에서 분출한 마그마가 만든 것으로 확인하고 있어. 근데 지금은 그 열점은 활동을 멈춘 거지. 제주도가 활화산은 아니잖아, 그지? 자, 열점 고정돼 있어. 여기서 마그마를 계속 뿜어내는데 얘가 1이 가버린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 화산섬이 없어졌지. 이동했으니까. 근데 또 화산이 또 생기게 되면 또 섬이 생기는 거야. 섬이 두 개가 됐지. 그리고 또 시간 지나면 어떻게 돼? 얘는 어디로 가? 여기로. 얘는 어디로 가? 여기로 간단 말이지. 근데 뭐라고 그랬니? 해령에서 해구로 갈수록, 해령에서 벌어질수록 판의 밀도 증가하고 나이 증가하고 퇴적물 두께 증가하고 수심 증가한다고 그랬지. 한 번 만들어진 섬이 높이가 뭐 다 똑같진 않겠지만 한 번 만들어진 섬의 전체 키의 크기는, 키는 변하지 않는데 자꾸 수심이 깊어지니까 어떻게 돼? 가면서 이렇게 되지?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 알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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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볼만 하네 해도 깎아버려. 이렇게 딱 깎아버리게 되면 침식이 일어나게 되면 요렇게 되면 이거 뭐라고 그랬니? 지난번에 썼어. 지난번에 정상부가 편평한 바다의 산, 평정해산, 다른 말로 기요 그랬지? 기요는 헤스, 해저, 해양저 확장설 얘기했던 헤스와 디치 배웠지? 그 해리 해먼드 헤스가 하버드 대학교, 프린스턴 대학교 나왔단 말이야. 프린스턴 대학교에서 자기를 가르쳤던 교수, 지도 교수님 이름이래. 그분한테 쫙 갖다 바친 거야. 헌사한 거지. 미담의 주인공. 그래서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는데, 물론 무조건 화산활동 생겼다고 해서 무조건 섬만 만들어진 경우는 없지. 해저 화산으로 끝나는 경우도 있어 없어? 있지. 그래서 이 해저 화산들도 많은데 이 해저 화산들이 많고 섬들도 많잖아. 여기 지금도 여기에서 뭐가 일어나고 있니? 화산활동이 일어나고 있지, 그치? 여기는 화산 활동이 있었던 흔적은 있지만 지금 여기로는 마그마가 분출해? 아니지. 마그마가 분출했던 흔적만 있는 거야. 맞아? 화산 활동과 지진은 여기서만 발생한다고. 여기가 바로 그 유명한 어디다? 하와이. 그 얘들 뭐라 그래? 하와이 열도. 해저 화산들은 뭐라 그래? 엠페러 화산군. 군이 무리 군자야. 군계일학 할 때. 그러니까 해저 화산의 무리란 뜻이지. 그래서 엠페러 화산군, 하와이 열도 이렇게 공부해 주면 돼. 그런데 섬이 굉장히 많아. 여기 봐. 섬이 한둘이 아니지 지금. 쫙. 얘들 다 이름이 다 달라. 지금 화산활동이 일어나고 있는, 여기가 바로 하와이야. 됐니? 판의 중앙부에서 왜 이런 지각 변동이 생길 것인가? 판 구조론 가지고 설명이 안 되는 거지. 왜 그럴까 하다가 혹시 다른 거 있지 않아? 연구를 했지. 그래서 지구를 단층 촬영을 했어. 근데 단층 촬영하게 되면 사진 찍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니들이 해보진 않았겠지만 아직 해봤으면 또 안 되는 거고, 한번 아파야 되는 거니까. 영화나 드라마 같은 거 보게 되면 누가 이제 딱 누워있으면 갑자기 침대가 안으로 쭉 들어가잖아. 큰 동굴 같은 데 들어가잖아, 그치? 되게 재밌어 보이는 거 있잖아, 이렇게 쭉. 그 촬영하는 건데 그 MRI 촬영이라고 그래. MRI. 비싸. 자기공명 영상장치라고 하는데. 그래서 막 속에 내부, 우리 몸을 막 찍잖아. 내부를 찍잖아, 그치? 그거 들어가도 이게 부위하는 사람 없다고. 그러니까 그런 거 하는 것처럼 지구를 어디다 올려놓고 단층 촬영을 할 수는 없잖아, 그치? 말이 단층 촬영이지 다른 걸 연구를 했어. 그게 바로 뭐냐면 써놓자. 지진파 P파야. 뭐라고? 지진파 중에 P파. 지난번에 얘기했잖아. P파. 이렇게 가지. Primary wave. 제일 빨라서 제일 먼저 도착해. 이건 뭐니, 이건 뭐니, 이건. 두 번째로는 secondary wave S파. P파가 왜 중요하냐면 지구 내부에서 외핵은 액체 상태란 말이야. 액체 상태인 매질을 S파는 통과할 수가 없어. S파는 지구의 외핵을 통과할 수가 없어. 그래서 고체 상태든 액체 상태든 모든 상태의 매질, 지구 내부에 기체 상태 매질은 없으니까 고체, 액체, 기체 상태를 다 통과할 수 있는, 매질을 다 통과할 수 있는 게 P파거든. 그래서 P파는 외핵도 통과할 수가 있다고. 그래서 P파를 이용하고 있는 거야. 알겠지? 지진파의 P파를 통해서 연구를 했다. 지난번에 배웠던 거, 연약권 배울 때 했던 것처럼. 자, 촘촘하면, 매질이 촘촘하면 빨라 느려? 다다다다다다 빠르지? 멀면 다, 다, 다 느리다고 그랬지? 느리다고 그랬지? 이걸 이제 조사하는 거야. 지진파, P파를 가지고 조사하는 거야. 지진파의 속도 분포를, 속도 편차를 조사하는 거라고. 보자. 여기가 하와이인데.